엘에이 한인타운 육가와 버몬트 지역 쇼핑센터와 관공서 등을 건설하는 대규모 프로젝트 공사가 오늘부터 시작됐습니다. 한인타운 상권에도 큰 변화가 예상된다고 합니다. 보도에 이재린 기자입니다.
엘에이 한인타운 육가와 버몬트길 부근. 오늘부터 본격적인 개발 공사가 시작됐습니다. 버몬트 코리도어 프로젝트입니다. 이십일 층짜리 최신 건물에는 오피스와 아파트, 그리고 카운티 정부까지 들어서게 됩니다. 한인들은 버몬트 길의 대규모 개발에 큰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 여러모로 편리할 것 같아요. 뭐고 이제 가찾고 거시기하고 그러면 좋죠.
오늘 기공식에 참석한 마크 리들리 토마스 엘에이 카운티 supervisor는 이제 타운 개발이 시작됐다며 새로운 개발 계획도 계속 추진해 나가겠다고 약속했습니다.
Well, this is a, a big piece of the revitalization of Koreatown. This is a four hundred fifty million dollar investment with a new mental health office building here, new workforce.
육가와 버몬트 지역 개발이 본궤도에 오르면서 한인타운 상권도 크게 변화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타운 상권이 주변 지역으로 보다 확대될 것이라는 겁니다.
We have three different projects going on that will help catalyze development along the Vermont corridor. It's a big thing, it's a good thing, and we're pleased to do it right here in Koreatown.
버몬트와 사가부터 육가까지 이어지는 이번 프로젝트는 오는 이천이십일 년 완공될 예정입니다. 엘에이에서 SBS 이재린입니다.